오늘 어 늦게 들어가도 돼? 오늘 몇 시에 들어가야 돼?
진.
아 여섯 시.
아,
아, 아침 여섯 시에 보내줄게.
아침 여섯 시? 나도 누나랑 최대한 오래 웃고 싶, 싶어.
그래?
어.
잠깐만, 숙소 결제 좀 할게.
잠깐만. <laughs> 야!
이게 나는 사실 나랑 케미가 잘 맞는 사람은 자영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걔랑은 그러니까 말하는 코드가 잘 맞는 거고 우결은 또 다른 코드가 맞아야 되잖아. 달달한 달달 씁쓸한 그런 코드가 맞아야 되거든. 자영이랑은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안 나오지. 나만 진심이었지 마음이 없- 그래? 자영아, 전화 좀 받아봐.
여보세요.
자기야 왔어?
아 씨발. 아 자, 왜요?
아니, 아니 씨발부터 날리는 새끼랑 어떻게 연습 그러면 안 되지.
아 님들 제가 여자친구 한 번도 없어본 모쏠이라서 죄송합니다. 너 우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잖아.
야. 어, 그 뭐야, 그러면 뭐야, <laughs> 왜? 왜 그러면 어떻게 하는데?
왜?
아, 공파님, 네, 가이드 해주세요.
오케이.
공파님, 공파님 지금 뭐 하세요? <laughs> 공파님.
오케이, 안녕하세요 스승님.
아, 공파님 안녕하세요.
아, 아, 솔빈님 안녕하세요.
배움을 받으러 왔습니다.
제가 방송을 방송을 좀 보고 있었는데 솔빈님이 이제 우결을 좀 하고 싶다 이런 멘트를 많이 던지시던데, 이제 아시다시피 공파리파가 그래도 거의 일 년 가까이 우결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
예전에 통화하고 처음. 네. 맞아요. 네.
<laughs>
트위치에 거의 유일하게 남은 커플이기 때문에 보다가 답답해서 한번 놀러 와봤어요. 아, 그렇게 하는 거
근데
아.
아니거든요.
공파리파님
아, 예.
아, 누가 문제예요, 그러면?
솔직히 아 누나가 문제지.
<clears throat> 왜 제가 문제예요?
이건 아, 제가 딱 말, 말해드릴게요. 이거는 일단 둘 다 문제인데요. 잘못을 따지자면 솔빈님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잘못이지 않나.
아니, 왜요?
봐봐 내가 아유 씨.
내 제가 잘못했어요.
우결을 아, 너무
제가.
아유 씨.
못하시네요. 이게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그거예요.
어.
이 모쏠 프레임. 어, 얘는 모쏠이니까 연애를 못할 거다.
네.
얘 잘못이다. 아니거든.
맞아.
네.
살자
아니야.
아니, 공파님 근데 제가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.
영혼님 죄가 없어요. 네네.
제 연애 많이 해봤어요.
뭔 소리야.
아, 잠시만요.
누나가 나 연애하는 거 봤어?
응.
잠시만요. 모쏠이 아니셨어요?
잠깐. 아유.
저 모쏠 아니에요.
아, 컨셉 모쏠이셨구나.
아니에요. 저 모쏠이에요.
난 동지라고 생각했잖아.
내가 아는 것만 세 명? 내가 아는 것만 세 명?
뭔 소리야.
아!
아니에요.
응.
진짜 오해예요.
스물, 스물두 살인데 세 명.
오해. 오해입니다.
와! 너무 문란하신데?
아 몰라. 말이 안 돼. 응.
그래서 어쨌든 둘 다 약간 너무 친하니까 몰입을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제삼자가 좀 개입을 해야 되겠다.
아.
어쨌든 우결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. 연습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오, 씨.
이거 제가 봤을 때는 둘의 케미를 일단 한번 봐야 돼. 왜냐면 우결이라는 게 일단은 케미가 없으면은 거의 시작을 할 수가 없잖아요. 이 사람하고 좋은 케미가 있어야 약간 뭐 티키타카가 되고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제가 약간 상황극을 하나 드릴 테니까 둘이가 약간 어떻게 이거를 풀어나가는지 한번 보고 싶어요.
어. <laughs>
그래서
아, 오케이, 오케이. 무슨 상황이죠?
약간 좀 상황극을 하나 잡아보자면, 예를 들어서 뭐 둘이가 이제 오래 알고 지내던, 지내던 친구인데 아 최근에 많이 못 봤어.
응? 응.
그러다가 갑자기 연락이 닿아서 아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다. 솔빈님이 먼저 기다리고 있었고 이제 딱 카페를 열고 들어오는 자영님. 둘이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아, 너무 반가워.
어.
설레고 뭔가 반가워. 얘가 원래 이렇게 예뻤었나? 얘가 이렇게 잘생겼었나? 왜 이렇게 반갑지?
아 씨발.
딱 뭔 느낌인지 알죠 이제. 자, 갑시다.
아,
좋아요. 저 알았어요.
이거 하나 둘 셋 하면 몰입하는 겁니다. 자, 하나 둘 셋.
아 존나 싫은데. 누나, 누나 오랜만이야. 보고 싶었어.
어, 자영아, 진짜 오랜만이다.
아, 누나 보고 싶었어. 뭐하고 지냈어? 내 연락 안 받던데 어떻게 된 거지?
나 남자친구랑 헤어졌어.
방송하느라 바빴나? 내가 남자친구 아니었나?
아니 오래된 친구라고 했잖아요. 오래된 친구.
아, 오케이 오케이. 아, 잠깐 컨셉 착각했어. 누나 남자친구 아니- 오케이 오케이 확인.
자, 들어갈게요. 하나, 둘, 셋.
뭐야? 누나 오랜만이야. 보고 싶었어.
자영, 진짜 오랜만이다.
뭐하고 지냈어?
어? 아, 나 그냥 방송하면서 지냈지.
아, 그래?
아씨,
나 그 잘 돼가던 남자분은 어떻게 됐어?
뭐 하고, 아, 잘 안 됐어.
왜 잘 안 됐어?
매기는데? 갑자기 매기는데?
그냥 서로 좀 타이밍이 안 맞았나 봐.
아, 그래? 아, 약속을 잘 안 지키는 분이었나 보네.
응.
누나 그런 거 진짜 싫어하잖아.
맞아. 너는 약속 참 잘 지키고, 너 내가 말하면 제깍제깍 전화도 받고, 게임도 같이 하고.
누나가 협박을 하니까 막 오 분 안에 튀어 막 이러니까 내가 달려와.
아, 저기요!
아, 네?
자영님. 아니 솔비님이 지금 다 던져줬잖아요 각을. 아니 왜 피하고 다니시냐고요. 카트라이더 할 때 아이템전 있으면 아이템을 먹고 가야지 왜 옆으로 지나가 피해서. 아 진짜.
다시 할 수 있어. 너는 가능해.
뭘 가능하냐고.
자영님 진지하게 가자고요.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. 솔비님 한 번만 더 울어주세요. 저보고 한번 배워보세요.
아,
아시겠죠? 절대 웃으면 안 돼요.
가 이거 해도 되는 거 맞아요?
괜찮아요. 한번 해보세요.
따르르르 따르르르르.
여보세요?
<laughs> 공파야.
뭐야 솔빈아, 왜 울고 있어? 바보같이. 왜 울고 있는 거야 이 멍청한 아기새.
<laughs> 나, 나 걔 자영이랑 헤어졌어.
뭐? 헤어졌다고?
걔가 헤어지지.
많이 아프겠구나. 하지만 그 마음 왠지 내가 보듬어줄 수 있을 것 같아. 어디야?
응, 뭐라고?
쌍화차나 마실까? 뭔지 알지? 자영씨 이제 알겠죠?
와, 쌍화차. 약간 지금 쌍화차에서 반했어.
뭐? 쌍화, 쌍화차가 반전 매력인 거야.
나 지금
갯모에.
완
목소리랑 말투는 존나 섹시하게 약간 아메리카노 나올 것 같지만 쌍화차로 시골 갬성.
존나 섹시한 차가운 그런 그런 느낌이지만
잠깐만. 아닌 것 같아. 이거 엔지 아닌 것 같아.
아니 솔빈님, 아니
쌍화차?
네.
왜 울고 있어? 나의 작은 아기새.
우겨
오케이, 이런 거? 오케이.
아니 그러면은 다른 거 한번 해볼게. 약간 진짜 현실성 있는 걸로.
뭐야?
둘이 계속 사실 지금까지 서로 쌍욕 박으면서 게임을 같이 해왔지만 어 사실은 둘 다 감정이 있었던 거야.
오케이. 저 사실은 좋아하고 있었다?
그래서 더 일부러 티격태격했던 거야. 거의 초등학교 여자 남자 마냥. 그러다가 둘이 만나게 됐어.
그러다가?
사실 서로 얼굴도 너무 마음에 들고 그냥 마, 모든 게 마음에 드는 거야. 첫눈에 반한 거야 진짜. 실제로 보니까 미쳤다.
응.
나 사랑에 빠진 것 같다.
<clears throat> 오케이.
이걸로 판단 내리겠습니다. 둘이 우결할 수 있는지 아닌지. 자, 준비하시고 삼, 이, 일, 액션!
어, 자영아, 안녕. 나, 나, 나야, 나.
아, 누나? 설마 솔 솔빈 누나?
응, 나, 나야.
와, 누나 실제로 그렇게 쌍욕이랑 욕은 다 하더니 실제로 만나니까 되게 조신하네.
<laughs> 아아. 개 개새끼야 뭐래.
<laughs> 개새끼라니 말이 심하네.
아니 근데 자영아 너 진짜 뭐야?
<laughs>
그렇게 잘생겼으면 사진을 보여주나. 아 깜짝 놀랐네.
아 누나 내가 잘생겼다니 무슨 소리야. 누나 얼굴이 훨씬 더 예쁜데.
아.
오, 달다 달다.
<laughs> 어 자영아 우리 같이 옷 사러 가자.
어? 옷?
오,
응.
어, 어디로 갈까 누나 옷?
좋다.
아 그냥 우리 되게 오래 알고 지냈는데 옷 사고 밥도 먹고 오늘 어 늦게 들어가도 돼?
같이 가자. 오,
오늘 몇 시에 들어가야 돼?
진.
아 여섯 시.
아,
아 아침 여섯 시에 보내줄게.
아침 여섯 시? 나도 누나랑 최대한 오래 웃고 싶, 싶어.
그래?
어.
잠깐만 숙소 결제 좀 할게.
잠깐만. <laughs> 야! <laughs>
아니, 아니, 우결, 우결.
뭐야 씨발 이게 우결이에요?
아, 여자 쪽에서는 멘트가 전혀 문제가 없어.
그거 남자 문제가 있어. 어떻게 여섯 시면 해도 안 지는데 여섯 시에 들어간다고 해.
맞아. 아니, 초등학생들도 피씨방에 열 시까지는 있을 수 있어.
<laughs> 어때요 스승님 저희 우결?
제가 봤을 때는 가능성이 있네요.
네. 아 가능 아 가능성 있어요?
아 씨발 뭐야!
아 괜찮네.
뭐야!
둘이, 둘이 우결해도 좋아 보여요.
뭐야!
음 음.
이거 버그야! 말도 안 돼.
<laughs> 뭐, 뭐?
아니, 뭐, 어?
자영아, 자영아 내가 그렇게 싫어?
아니 그게 아니라
아, 지, 아, 진심인 것 같은데.
어 나 다른 사람 알아볼게. 미안해.
누가 다른 사람을 알아본다면 어쩔 수 없지. 나 응원은 하는데. 어?
와, 상처만 주고.
잠깐만 들었어요? 개 씨발놈이래요 저보고.
전 못 들었는데요? 전 못 들었는데요?
<laughs>
난 진짜 생각한 남자 너밖에 없었는데.
아 그런 소리 하지 마라.
아, 진짜 어떻게 저런 식으로.
아.
이런 거 잘 못 듣는다. 그만해라.
아, 성격 개그렇다.
누나 요즘 힘든 일은 없어?
나 있지. 나 좋아하는 애가 있는데 걔가 자 내 맘 좀 잘 몰라주는 것 같아.
누나 마음을 모르, 모른다고?
응. 되게 나는 표현하는 것 같은데 걔는 그냥 나를 누나로 생각하는 것 같아.
주는 아 남자가 이상하네. 어떻게 누나 마음을 모를 수가 있지?
그니까 지금도 모르고 있어.
어?
어떡해?
지금도 모르고 있어? 그 새끼 누군데 데리고 와.
이거 못 받으면, 이거, 이거 못 받으면 고자지.
음 데려오라고?
누나 그 사람이 누구야?
<laughs> 지금 나랑 통화하는 사람.
아 공파리파님? 어, 나 씨발 나갔어.
자 자영아.
어?
나 예전부터 아니 사실 너 만나 이 년 전부터 네 목소리 처음에 듣고 반했어. <clears throat> 나 음 너 좋아해. 근데 바로 어 대답 안 해줘도 돼.
나, 날 좋아하는구나.
나 기다릴게. 삼 초 기다릴게.
잠깐만. <laughs>
에 그럼 십 초 기다릴게. 십, 구.
어. 누나 나, 나도 사실 누나를 그때 이 년 전부터
응.
오, 사귀냐?
조, 조, 좋아해왔어.
아 진짜?
우리 그럼 가, 가짜겠어? 난 평생 누나만 바라보면서 살 거야.
진짜?
진짜.
<clears throat> 너 그 말 잊지 마.
아.
잊으면 알지.
어, 언제까지 해야 돼? 이거 그만 안 되나? <laughs> 나 씨발.
아, 여러분들, 아, 축하드립니다.
공파님 유튜브 올리세요.
네.
<laughs>
진짜로 아무튼 많은 걸 배웠던 시간이었다라고 생각했으면 좋겠고요.
네.
아주 좋은 거 많이 배웠
다음에도 또 둘이 이제 부부간 자영씨 그리고 솔빈씨 조금 뭐 트러블이 있다 아니면은 뭔가 좀 어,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다 그럼 언제든지 저를 찾아주시면은 그 순간순간 나타나서 지금처럼 완벽하게, 완벽하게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.
<clears throat> 아 네 알겠습니다.
네. 네, 아, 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둘이 좋은 시간 보내세요.
어.
둘이 너무 예쁜 거 아니야?
인격적으로 약 어.
아, 이렇게 해서 공파리파가 뭐 알다시피 우결을 벌써 일 년차 되는 대선배잖아요. 새로운 커플을 또 한번 엮어줬고요. 혹시라도 연애하고 싶다 아니면 나 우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연락주세요. 당신의 큐피드 공파리파가 언제든지 대기돼 있습니다. 뿅.